자, 육십 대부 교류전에 네, 초청으로 나온 네, 육십 대부 교류전에 나온 여성부입니다. 성남 여성부대. 아, 선취점 성남 육십. 네, 윤원섭 신임 회장님과 파워의 이호민, 네, 이주영, 신현철, 대 김하늘, 어, 이정원, 언숙이 누님, 아, 영매 누님 이렇게가 나왔습니다. 네. 와, 네. 어, 회장님 점수 낼 줄 아시죠? 요소 요소 찌릅니다. 약하게. 간당간당 족구. 반면에 여성분은 파울을 하네요. 그러나 아웃됐습니다. 자, 삼 대 영이 아니고 칠 점 어드밴티지를 줬기 때문에 칠 대 삼이네요. 여성부 칠, 한 점도 못 뽑았지만 칠. 남성은 석점을 오로지 뽑아서 칠 대 삼으로 따라 붙었습니다. 오, 점수인가요? 아, 이호민 뚫렸죠. 네, 김하늘 선수 그 페인트를 썼습니다. 자, 팔 대 삼. 네, 김진숙 누님 두건을 한번 만졌죠, 아까. 네, 지금 외모에 신경 쓰면 안 됩니다. 게임에 신경 써야 됩니다. 오, 네, 구 대 삼. 네, 잘생긴 김시국 세터 감독이 지나갔고. 오, 서브 좋죠? 리시브 좀 흔들었어요. 이호민 좋다. 김영매, 오, 많이 늘었어요. 족구, 족구를 안 하는데 많이 늘었어요. 와. 어, 저 뭡니까? 강타 한번 아웃되더니 이제 자꾸 기술로 다 이기네요. 네, 발바닥 비비기, 비키. 오, 십 대 삼입니다. 네, 신임 회장님 지금 웃어주고 있습니다. 와, 어이가 없다는 거죠. 십 대 삼. 어, 좋다. 빵! 오케이, A킥. 어, 김영매 좋아, 좋아. 이정은. 자, 김하늘, 김하늘 어떻게? B. 어, 약간 흔들었다. 자, 엔드라인에서 이호민 붙여줬다. 좋아요, 좋아요. 딱 썼다. B. 길게. 어, 자리 지키고 머리로 받았고. 어, 김영매 안 뚫리지 오늘?
와우, 오케이. 멋진 A킥을 이호민 왼발에 걸렸습니다. 아웃이네요. 아, 아, 네. 십일 대 삼입니다. 삼 점에서 묶였어요. 네. 아, 범실 나오죠. 오, 십이 대 삼. 아, 오케이. 역시 이정은 노련해. 노련합니다. 자, 초구. 오, 운동 안 한 김하늘 좋죠? 운동하는 이정은 아주 좋아요. 오바. 네, 십이 대 사. 네, 오 점 뽑고 사 점 줬습니다. 십이 대 사. 어드밴티지 칠 점에서 시작했죠. 어, 기술 족구. A킥인가요? 오, 왼발, 왼발. 김영매 선수, 오, 진짜 일취월장했습니다. 잡았다. 올렸다. A킥, A킥. 그렇지. 아, 이정은을 못 뚫죠. 왼발. 오, 전우님도 많이 늘었다. 상반기에 비해. 진숙이 누님. 아, 십삼 대 사. 아, 여성부들 역시 족구는 이기면 즐겁죠. 네. 이기려고 하는 족구. 어, 이기면 어쨌든 즐겁습니다.
신바람 장수, 신바람 장수, 김포 육공 삼 코스로 출전해 바랍니다.
저걸, 이야, 저걸 발을 갖다 대네. 김영매. 오, 많이 늘었어요. 와. 네, 저분은 김상건 신바람 장수 네, 님의 아내입니다. 부인. 네, 이분이죠, 이분. 이분. 네.
아웃! 네, 십삼 대 육. 네, 심판은 구리 이종남 형님이 아, 부심을 봐주고 종로 세검정에 기용이 형님이 주심을 봐주고 계십니다. 여성부도 대회 출전 안 하는 청이 많군요. 이분들은 대회 출전을 안 하고 있죠, 현재. 간만에 간내부 교류전에 나왔습니다. 간내 교류전이 아니군요. 육십 대부 교류전에 나왔습니다. 네, 십사 점에서 묶인 여성부 어떻게 뚫을지 볼까요? 네, 십사 대 칠!
삼 코트 심판 기록지 본부석에 있습니다. 돌파!
넘었다. 와, 와! 잘 치고 잘 받고, 와, 이걸 봤네요. 이정은. 극히 민감한데 제가 그냥, 예, 대회 나온 사람은 출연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리시브가 길었습니다. 네, 십오 대 팔로 네, 이겼습니다. 여성부.